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아, 이번에는 재건축 관련해서 승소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재건축 현금청산 같은 경우는 사실 금액 차이가 꽤 나는 편이 많이 있죠. 더군다나 서울 같은 경우는요. 개발, 재건축은 개발이익이 포함되라는 게 대법원 명확한 판례이기 때문에 개발이익이 포함되냐 안, 안 되냐에 따라서 이제 금액 차이가 많이 나는데, 제가 한 이 사건은 이제 서울 문정동에 있는 모 이제 재건축 조합입니다. 그 조합에서는, 조합에서는 애초에 한 이억 칠천 정도, 이억 한 칠천삼백만 원 정도 이제 제시를 했었어요. 이제 현금청산 관련해가지고. 근데 저희는 이거 훨씬 더 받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결국 소송에서는 저희가 사억 사천사백 받아가지고 한 일억 칠천 정도 올라간 사례인데요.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넘게 올라간 사례인데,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됐냐면, 이 평가 시점을 조합에서는 관리처분계획 인가 끝나고 나서, 그러니까 사업시행 인가, 사업시행 인가 끝나고 난 게 이천십칠 년 한 칠월 정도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월 정도 기준에 사업시행계획 인가가 났으니까 그때 기준으로 이제 현금청산 금액을 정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고, 저희는 아니다, 분양신청 기간 종료가 이천십팔 년 십일월이었는데 그때 기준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그러면 이천십칠 년 칠월과 이천십팔 년 십일월은 일 년 사 개월밖에 차이 안 나잖아요. 뭐 물론 일 년 사이에 지가 변동이 이제 많이 있을 수도 있지만 뭐 큰 차이 안 나니까 그렇게 차이가 안 날 수도 있는데, 이게 육십 퍼센트나 차이가 난 이유는 뭐냐면, 서울 문정동이면 송파구, 뭐 소위 강남 삼 구에 있는 이제 지역이고요. 이게 그 당시 이천십칠 년, 십팔 년 사이가 지가가 상당히 앙등하던 시기였습니다. 일 년에 몇십 프로씩 올라, 오르는 시기라서 이게 일 년이냐 일 년 반이냐에 따라서 확 차이가 났었습니다. 이게 이천십칠 년 칠월과 이천십팔 년 십일월이니까 거의 일 년 반이죠, 이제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무조건 우리는 분양신청 기간 끝나고 나서 해야 된다. 왜냐하면 분양신청 끝나야지만 현금청산자 인지가 확정되기 때문에. 이천십칠 년 칠월 당시 사업시행계 인가 날 때는 의뢰인도 조합원이었어요. 그러니까 아니니까 현금청산자가 될 시점, 그러니까 청산, 조합의 청산금 지급 의무가 있는 시점 기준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고, 결국 그렇게 받아들여져 가지고 이 금액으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사례입니다. 그래서 재건축을 할 때는 특히 그 수도권 지역의 재건축 지 같은 경우는 현금청산할 때 그 현금청산 평가 시점이 중요하게 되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사건을 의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